안녕하세요 여러분, 막내CM의 블금퀴즈! 후! 이번 주도 어김없이 찾아왔습니다. 모든 사형분들에게 선물을 드리는 그날까지 저 막내CM이 지치지 않고 열심히 뛰어다닐 테니까요. 사형들은 퀴즈 풀고 흑신석 받아가세요. 바로 첫 번째 문제부터 만나볼까요? 문제 1번. 5월 16일 업데이트 이후 기존보다 더욱 강력해진 보스 이벤트가 진행 중인데요. 기존 보스 러쉬에서 업그레이드된 보스 러쉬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1번 각성한 보스 러쉬, 2번 강력한 보스 러쉬, 3번 강철의 보스 러쉬. 문제 2번. 5월 말까지 진행되는 이벤트죠. 귀도시, 바위 구릉지, 원한의 폐허에서 필드 보스를 처치하면 얻을 수 있는 특별한 보상은 무엇일까요? 1번 영웅의 파송송, 2번 영웅의 파솔라시, 3번 영웅의 파편. 문제 3번. 다음 중 5월 가정의 달을 맞아 제작 가능한 축복 버프가 아닌 것은? 1번 어린이의 축복, 2번 어버이의 축복, 엄마 보고 싶어, 3번 막내 축복. 댓글로 정답과 함께 본인이 속해 있는 문파를 자랑해주세요. 문파가 없다면 본인의 캐릭터를 자랑해주세요. 댓글을 남겨주신 사형들 중 추첨을 통해 50분에게 흑신석 300개를 드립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 죄송해요. <laughs>